결혼.
응.
어, 좀 유미 원래는 부모님, 엄마 그, 그 요리 못하면 아이 진짜 어떻게 결혼해요? 그 시 부모님 꺼져. 그런 그거 요리할 수 없어 없으면 시 부모님 아니로이 꺼져.
<laughs> 시부모님이
아, 드라마 똑같.
예, 드라마예요. 안녕하세요, 다낭 이쁜입니다. 오늘은 오늘은 어, 저번에 혹시 영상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그거 이어서 어, 드라마 이 부입니다. 그래서 지금 하리씨가 그 얘기를 하면서 어, 영상이 시작했습니다. 오늘 뭐 하고 있어요? 가볼까요?
네, 감사합니다.
안, 아, 안녕하세요.
Hello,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아, 어떤 거, 안녕하세요. 어떤 거 하고 있어요? 우와, 이건 뭐야?
Bánh xèo.
빵?
Bánh xèo.
반새우. 아, 이게 반새우라는 거. 아, 예전에 엑스엑스 하리 영상에서 봤어요.
네.
그거 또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
네.
와, 너, 너.
너무 맛있어서.
응. 아, 근데 솔직히 저는 반새우 먹어만 봤지 이렇게 만드는 건 처음 봤어요.
아.
음. 이거는 뭘로 만들어요? 반새우 이 지금 이거는? 하리씨.
네.
<laughs> 이거는 뭘로 만들어요?
산으로 해요.
예?
산으로. 살, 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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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어.
쌀을 막 빻아서.
응.
아, 이거 쌀로 만드는 거예요?
네.
그리고 쌀에다 뭐, 먹는 거예요?
전처럼 전 똑같아요.
어, 한국의 전이랑 똑같죠.
응.
근데 한국 전은 부침가루? 뭐 이런 거 쓰거든요. 또는 밀가루 썼는데 쌀로 했다고요?
네.
와, 신기하다.
그래서 이거 먹으면 밥 똑같아요.
그러네. 근데 이게 밖에서 파는 것도 쌀로 만드는 거예요?
네, 맞아요.
아, 오케이. 그럼 이, 이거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 근데 원래 반새우가 노란색이잖아요.
노란색은?
어, 이게 구워지면 노란색으로 변해요?
네, 이건 노란색.
이게 아직 아닌데 푸른색이 나는데.
이, 이, 컬러.
어, 컬러 한번 보자. 음, 한번 우리 후라이팬에 한번 해봐요.
À đúng rồi, chị đây.
Chuyển sẵn chuyển ăn xong rồi chị qua qua nhà mới chị luôn.
Anh nói là có bữa nay chiều bạn ấy mà lấy chở đồ về chứ.
하리씨, 요리는 유미 씨가 다 하는구나. <laughs> 요리 담당은 유미야. 하리는 응.
다리 다리는 치킨만
아, 맛 체킹만. <laughs> 어땠어요? 맛 괜찮았어요?
했어요.
맛있어요?
결혼할 수 있어요.
<laughs> 결혼할 수 있어요? 와, 결혼할 수 있지. 요리 엄청 잘하는데 하리 씨. 아니, 유미 씨. <laughs>
결혼.
응.
어, 좀 유미 원래는 부모님, 엄마 그, 그 요리 못하면 아이 진짜 어떻게 결혼해요? 그 시 부모님 꺼져. 그 그거 요리할 수 없어 없으면 시 부모님 아니로이 꺼져.
<laughs> 시부모님이 그러면 유미 씨는 오케이.
오케이.
어, 근데 하리 씨 요리는 내가 맛을 못 본 것 같은데.
하리 생각.
어, 하리는 쫓겨날 것 같아요?
응.
아니, 안 쫓겨날 것 같아요?
하리 생각.
응.
음, 시 부모님 같이 못 살아.
<laughs>
싸워, 싸워,
Chị à.
싸워?
싸워 할 수 있어.
<laughs> 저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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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 그러면 어, 따로 나와 살 거예요?
네.
어, <laughs> 어 그러면 만약에 따로 안 살면 어떡해? 시부모님이랑 같이 살아야 되면 어떡하나?
아, 그럼 결혼 안 해요.
Chị Trung Quốc đâu rồi? Chị Trung Quốc đâu rồi?
시부모님 모시고 안 살겠다는 아주 어, 굳은 의지. 자, 하리 씨는 어, 요런 뜻이 있으니까 <laughs> 시청자분들.
하리 시, 시부모님 무서워요.
아, 무서워서. 아니에요. 하리 씨는 잘 지, 부모, 어른들하고도 엄청 잘 지내는 거 보면 시부모님하고도 잘 지낼 거예요. 예.
hả? 뭐야?
Trung Quốc đâu rồi? Trung Quốc đâu rồi?
Trung Quốc đâu rồi? Trung Quốc đâu?
Không có chắc đâu.
어, 여기 무슨 고기예요? 돼지고기?
돼, 돼지, 예, 돼지,
소고기? 돼지?
돼지,
아, 이 한국말이 <laughs> 이제 많이 늘었어. 어? 내가 이런 거 물어봐도 되나? 새우 없어요? <laughs> 새우?
새우.
새우, 예.
있어요? 어.
삼촌, 어,
새우가 베트남어로 똠인가? 똠? 똠. 음.
먹을래요?
좋죠. 지금은 안 되고.
안 돼요.
음.
어, 맞.
지금은 안 돼요. 왜냐면 이따 오토바이 타야 돼서 지금은 안 돼요. 이거 얼른 비워야 되겠다. 이사, 이사 갈 준비해야 되잖아요. 이거 언제 다 비워요?
응. 응? 먹어요.
어떤 거요? 아, 이거 아보카도 반으로 잘라놓은 거네?
네.
미안해요. 저 아보카도 먹을 줄 몰라요. 잘 안 좋아해요. 아보카도, 아, 제 아내도 아보카도 많이 좋아하거든요.
응.
근데 아보카도 맛있는 거 모르겠어.
응. 이건 여자 좋아.
여자한테 좋아요. 피부 다이어트에.
다이어트.
근데 이 아보카도 예전에 하리씨 꿀 있지, 꿀.
네네, 꼭 찍고 먹고.
어, 어, 어. 목청꿀이라 그러, 그러더라고.
네.
나무에서 나온 거. 이 목청꿀에 저번에 찍어 먹은 거 진짜 맛있었어.
음.
어. 근데, 어, 근데 요리하던 사람 어디 갔어? 요리하던 사람, 요리하던 사람, 요리하던 사람 갑자기 어, 립스틱을 바르고 왔어. 그렇지. 아, 그렇지. 요리도, 요리도
요리도 이뻐야 돼요.
맞아요. 요리 이뻐야 돼요. 맞아요. 요리 이뻐야 돼요.
아, 깜짝 놀랐어. <laughs>
엄발라, 엄발라.
나와, 야, 주문 걸고. 아, 마법이다, 마법.
마법이에요, 마법.
아, 아, 그게, 아, 이거 올려놓고 그 사이에 립스틱 바르고, 그리고 <laughs> 춤도 추고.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rice paper 있고, 맞죠?
라이스 페이퍼네.
Rice paper도 저는 예전에 되게 신기했어요. 왜냐면 이 우리 물에 담궈서 먹거든요. 이거 마른 거 그대로 먹잖아요.
아, 맞아, 맞아.
이거 신기하더라고.
아, 이거 두 스타일 있어요.
두 가지 스타일로 물에 담궈서 먹기도 하고 한국처럼 그냥 마른 거 그대, 그대로 먹기도 하고.
네. 음, 맞아요.
으흠. 그리고 지금 이게 돼가고 있는 동안에 유미 씨가 또
Hôm qua cái này cũng ra bánh xèo luôn hả chị?
음?
Mà chị để lại đúng không?
채소.
Trời ạ.
하리 씨가 유미 씨 보조를 잘해줘야 되겠어요. <laughs> 아, 왜 이러나?
어, 망했죠? 아, đừng có lấy nước, đừng có lấy nước. Lấy nước chạy ra bếp.
어, 안 탔네, 안 탔네.
아니야, 괜찮아요. 아니야, 막,
괜찮네, 괜찮네.
Trắng trắng.
맞게 망했어서 지금 경험 있어요.
응. 아, 경험 있어요. 하리 씨 집에서 이거 몇 개 만들었었어요? 두 장? 세 장?
하리 두 장, 유미 두 장.
응. 두 장. 아, 그러면 뭐 이제 할 줄 알겠네. 응.
음, 쌈전, 그 김치전, 파전, 그, 그 호박전.
우와! 김치전, 호박전, 파전 이런 걸 알아요? 음.
네, 하리 그거 먹어봤어.
먹어봤어요?
한국 식당 좋아해요.
한국 식당 좋아해요? 아,
음, 음, 맛있어요. 그 반찬 그냥 정, 음, 공짜죠.
맛있어요? 음, 반찬, 우리 반. 어, 그렇지. 한국은 공짜로 주지, 당연히 반찬을.
그거 한국 베트남보다 훨씬 더 좋아.
아, 헐.
하리 많이 먹을 수 있어.
<laughs> 많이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하리 씨는 배가 나왔다고 지금 계속 뭐라 그래요. 아닌데, 하리 씨 그래도 살 안 쪘는데. 근데 유미 씨 진짜 신기하다. 어떻게 이게 살이 그렇게 많이 빠졌지? 여기 있는 동안?
아, 유미 여기 집에서 원래 밥 두 그릇 먹어.
응. 응.
근데 하리 같이 살아.
응.
그 한 그릇만 먹었어.
한 그릇만 먹어갖고 살이 쭉 빠졌네, 아주. 아, 여기.
좀 하리 덕분에 아니야?
그렇지, 하리 덕분에 살이 쏙 들어갔지, 유미 씨가.
어, nhờ chị thì em mới giảm cân chứ.
Đó, em sợ ốm chứ em không sợ mập.
아니, 유미, 아, 그거 더 무서워. 유미 다정면 필요 없어.
아, 아, 유미는 또 살 빠지는 걸 또 이렇게 싫어하는구나. 맞아. 너무, 난, 나, 이거 뭐 이 개인차가 있는데 너무 이렇게 마른 분 보면 좀 그렇더라.
안 예뻐.
어, 맞아, 맞아.
음.
아, 알겠어요. 또 이런, 이런 얘기하다 또 타는 거 아니야?
Có được được chưa?
걱정돼, 걱정돼.
Ok.
어, 오케이. 이거 어떻게 한번 뒤집어야 되나?
Ừ.
어, 궁금하다. 어떻게 됐을까?
어, 이거 많이 해봤다 그러지 않았어, 하리 씨?
아, 많이 했다.
어. 궁금해, 궁금해. 어떠, 어떻게 결과가 나올지.
어떡해, 어떡해, 진짜.
어? 어? 근데 이거 안 뒤집어? 이렇게 한번 뒤집기 안 해요?
응, 안 해요.
아, 뒤집기 안 해요?
응.
어, 한쪽 면만 그럼 이렇게 익혀서 먹는 거예요?
네.
음. 아이고, 요리를 아주 신나게 하셔.
Ngon quá, không bị gì hết.
아, 다행이다. 유미 예쁘. 음.
어, 먹고, 아보카도 먹고, 아보카도 먹고.
아보카도 여기 있습니다.
어, 조심해야 돼요. 하리 씨는 진짜 아보카도 좋아하는 것 같아. 아보카도하고 두리안하고.
음.
아, 아보카도 먹으면 <laughs> 목이 많이 타나 봐.
유미 얘기.
어, 생각났어요?
네. 음, 빨리 같이 사면 노비. 근데 집에 있으면
아, 집에 공주, 어, 집에 공주였는데, 어, 또 요리하는 사람 어디 갔어? 또, <laughs> 아, 또, 또, 그제 또, 아, 이게 좋다. 아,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이 주방이랑 이 부엌이랑, 어, 화장실이 가까이 있는 게 엄청 좋네.
Hồi nhỏ là
어, 네.
hồi xưa lần đầu tiên mà em đút ở nhà em á, má em kêu ngó, cái em đút em nói đi đút cho chị dài đi nè, cái má em tắm xong ra cái em sợ em bưng em dúi em sợ <laughs> lấy cái bánh xèo em dúi em.
유미 방금 얘기 옛날에 처음 그, 그, 그 bánh xèo 만들 때 무겁게 이만큼.
맞아요, 만들 때. 응, 응,
근데 엄마, 엄마는 엄마 와서 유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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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응. 응? 왜 버려, 왜 버려?
그거 망해서 눈빠져.
너무 망해서 이, <laughs> 아니, 반새를 이렇게 두껍게 했다고?
네. <laughs> 그럼 버려요.
아, 어, 버리고.
응.
근데 이제 그랬던 실력이 이렇게 좋아졌네.
네.
아, 이제, 아니, 요리하면서 여유도 있잖아. <laughs> 화장 고치러 가고, 화장 고치러 가고. 좋네, 좋네. 우리 먹을 준비 해볼까요?
네.
아, 근데 진짜 신기하다. 어떻게 이거 색깔이 이렇게 이쁜 노란색이 나오지?
아, 컬러 있어요.
어, 아니, 이 컬러가 지금 한 거 아무것도 없잖아. 근데 계란, 아, 그 쌀에다가 계란을 좀 넣어놓은 거였어?
계란 있어요.
아, 아무리 그렇다 해도 이렇게, 이렇게 노란색으로 이쁘게 나올 줄은. 우와, 뎁.
네.
음, 너무 이쁘다.
아니, 아, 지금 보니까 하리 씨도 좀 잘하네.
잘라만. <laughs>
어, 자르는 거라도 잘하잖아. 여기는 새우, 여기는 돼지고기.
이건 메추리야.
아, 아, 이건 메추리알이에요? 아, 좋다, 좋다. 진짜 먹어요, 이제.
네.
아, 또 하나 나왔어요?
네.
오케이.
와우.
와. <laughs>
영, 요리사 영양.
요리사, 요리사. 난, 나는 지금 손으로 이렇게 먹었잖아요. 손으로 그냥 먹었잖아. 근데 원래 이거 쌈 싸 먹어야 되죠.
네, 이렇게.
음.
음.
한국 분들도 이제 반새우 이런 거 많이 접해 보신 분들이 많더라고. 망고 넣고 오이 넣고 그리고 반새우 넣고 돌돌돌 말아서 먹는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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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많아서 이렇게 완성
음? 완, 완, 완성.
드세요.
어, 또 제가 먹어요?
네.
아, 고마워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이거 찍고.
네. 음. 아니, 진짜 맛있어. 아, 이게, 이게 진짜 집에서 이렇게 먹는 거는 난 완전 처음.
저, 음, 맛이 나요.
음. 너무 맛있다. 아니, 싸 먹으니까 더 맛있네.
네.
음.
그, 그, 야채 있으면.
아, 그렇구나. 원래는 싸 먹는 귀찮아서 잘 안 먹는데 꼭 싸 먹어야 되겠다. 와. 유미씨.
예.
또! 너무 좋아.
감사합니다.
와, 잘 먹었어요.
Yumi, tốt.
<laughs> 구독해주세요.
Yumi lấy chồng được chưa?
어, 유미 결혼할 수 있나?
어? 유미 결혼할 수 있을까요? 시청자, 이것도 어떻게 시청자분들한테 물어보자고. 야, 유미 씨가 이래 요리를 할 때 중간중간 어, 화장실 왔다 갔다 하지만 그래도 요리, 아, 진짜 맛있네요. 지금 보니까. 결혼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메추리알 지금 딱 넣는 거구나. 새우, 메추리알, 여기는 땅콩, 여기 돼지고기에다가
아, 땅콩.
Ừ.
아, 아니, 아, 야, 야채, 음, 그 콩나물.
야채, 콩, 콩나물?
네.
아, 그러네. 콩나물이네.
Ừ.
음, 또 이렇게. 그럼 이것도 덮어놓고 또, 또 어디 가셔야 되는 거 아니야?
À, 화장실 á.
<laughs>
Đi, vệ sinh để tiếp
또 화장실 가. 네. <laughs> 알겠습니다. 아유, 집에서 이렇게 보내고 있고요.
네.
집에서도 이렇게 반새우 먹네요. 아, 덕분에 진짜 맛있게 먹었다. 오늘, 어, 베트남 사람들 먹는 반새우 한번 먹어봤어요.
음.
오늘 영상, 어, 이 부지만 잘 봤어요. 저는. 고마워요.
아, 아, 또 먹고 앉아요. 다리 만들어줄게.
어, 뭐, 어, 그러니까 먹으려고. 이제 그래서 촬영은 그만하려고요.
아, 그럼, 그럼, 여기까지 끝나요?
음. 네.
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는 이제 먹어요.
네.
야, 이거 근데 진짜 맛있다. 이거 노란색 색깔을 어떻게 이렇게 노랗게 나오지? 나 이렇게 노랗게 나오는 거 처음 보네. 아, 나 이거 뭐 이거 아, 못 먹는 거야. 아니, 많아 많아 많아.
아니 아니야. 원래는 두 잔 먹어. 두 잔 먹으면.
음, 베트남 사람은 한 두 개 정도 싸 먹으면 한 끼가 되는 건가?
응. 응?
보통 얼마 먹어야? 한 번 먹을 때?
아, 하루 두 잔. 두 잔 먹으면 두 잔.
음, 두 장을 먹는다고?
응.
두 장 먹으면 배부르겠는데?
응. 밥 똑같아.
아, 근데 지금 나는 이거 롤 한 개 먹는데도 든든한데 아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음.
이따가 음, 다시 배고파요.
금방 배고파지지.
금방 배고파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음.
음.
아, 유미 씨도 얼른 밥 먹으라 그래요.
Em, em chị chị bố em.